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평소에 많이 상상해 볼 수 있을 법한 상상이 실제로 일어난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로 틱톡에서 활동하고 있는 kilianandmaruta라고 하는 인물인데요. 앞으로는 편의상 킬리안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2019년 4월 27일부터 틱톡에 영상을 올리기 시작하면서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영상을 올리기 시작한 그는 주로 일본에서 볼 수 있는 여러가지 것들을 영상으로 찍어서 올렸습니다. 하지만 그러던 와중 갑자기 그는 도움을 요청하며 영상을 찍어 올리는데요. 그는 킬리안의 삼촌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며 2년 전 실종된 삼촌은 성공한 원자력 공학자였고 실종되었던 삼촌으로부터 이틀 전에 메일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영상이 올라온 시점은 2020년 2월 19일이니 2월 17일에 아마 메일을 받고 영상을 찍은 것 같습니다. 그는 무언가에 대한 코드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집 밖에 헬리콥터가 날아다니고 있었고 문 밖에는 경찰들이 깔려 있었다고 합니다. 킬리안은 그 코드를 해석해서 그 코드가 가리키고 있는 위치에 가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까의 일 때문인지 아무도 믿을 수 없었고 자신 또한 실종되지 않을지에 대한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그는 해당 위치로 이동하는 와중 누군가가 그를 따라오는 것을 느꼈고 실제로 누군가가 그를 한동안 따라다녔다고 합니다. 킬리안은 해당 위치에 도착했지만 그곳은 하수구였고 하수구를 기어서 통과한 그는 어떠한 공간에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긴 거리의 하수구를 기어서 통과한 그는 극심한 피곤함을 느꼈지만 한 시간을 찾아 헤맨 끝에 무엇인가를 발견했습니다. 삼촌이 숨겨둔 것으로 예상되는 상자에는 이 스페이드 카드가 들어있었고 그 옆엔 동전 지갑이 들어있었습니다. 동전 지갑을 열어보니 거기엔 USB와 열쇠가 들어있었습니다. 그 USB 속에는 암호문이 있었고 또 다른 폴더가 있었는데 그 폴더는 암호로 잠겨 있었습니다. 아마도 암호문을 해독하면 그 암호문이 폴더의 비밀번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암호문은 ROT47으로 인코딩되어 있었고 킬리안은 그 폴더를 열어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폴더 속에는 각종 무기와 기계로 보여지는 blueprint, 즉 설계도가 들어있었습니다. 과연 킬리안의 삼촌이라는 사람은 어떤 인물이기에 이런 어마무시한 청사진들을 가지고 있었던 걸까요? 아마도 그는 엄청난 위험에 빠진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킬리안은 삼촌이 아마 이러한 경찰에 대한 위협, 그리고 실종에 대한 일들을 예상하고 있었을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킬리안의 삼촌이 킬리안에게 남긴 12가지의 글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 단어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Sacrifice, Crown, Trivial, Meat, Body, Virtue, Frozen, Memorial, Loyalty, Dark, Picture. 그리고 이러한 문구들은 crypto 지갑의 비밀번호였던 것으로 파악되는데요. 이러한 crypto wallet은 암호화폐 지갑이고 여기에는 무려 870만 달러 이상의 금액이 들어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금액은 무려 116억에 가까운 금액이었고 킬리안은 도저히 흥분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영상의 마지막에서 그는 이 금액이 필요하다고 말하며 20년 3월 16일의 영상은 끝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21년 3월 8일까지 전 세계를 누비며 영상을 찍었고 그의 삼촌의 암호화폐 지갑에서 꺼냈을 것으로 예상되는 돈을 쓰며 유유자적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3월 23일에 새로운 영상을 올리게 됩니다. 그 영상에선 길거리에 아무도 존재하지 않았고 그는 그 어디를 가더라도 단 한 명의 사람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는 마치 정신이 나간 사람처럼 이곳저곳 헤집고 다니며 사람들을 찾아보고 다녔습니다. 그는 정신을 가다듬고 하룻밤을 지내보았지만 여전히 세상에는 자신 혼자만 있다는 사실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하지만 계속 그 상태로 있을 수는 없었기 때문에 그는 한번 자신의 상태에 대해 가설을 세워보았습니다. 1번 킬리안은 죽은 상태다. 2번 킬리안은 현재 사고를 당해 혼수 상태에 빠져있다. 3번 킬리안은 또 다른 현실에 갇혀있다. 4번 이것은 정부나 어떠한 단체의 실험이다. 그는 이 외로운 세계에서 제정신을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있었습니다. 킬리안은 아무도 존재하지 않는 세계에서 이것저것 알아보기 위해 여러 가지를 실험해 본 듯 했습니다. 가게엔 아무도 없었고 차 또한 버려져 있었으며 비어있는 거리, 식당, 슈퍼마켓 등등 사람의 흔적은 보이질 않았지만 정말 다행인 점은 음식이 썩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현상 덕분에 식량에 대한 문제는 해결된 것 같습니다. 도대체 그가 있는 공간은 어디이길래 음식조차 썩지 않고 유지되고 있는 것일까요? 이해할 수 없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킬리안이 아무도 존재하지 않는 세계에 고립된 지 5일째가 지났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건 사람은 보이지 않지만 동물들은 여전히 존재하는 것으로 보아 아마 인간들만 걸러져서 어딘가로 사라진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게 만드는 세계인 것 같습니다. 킬리안이 그 세계에서 살아남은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음식은 상하지 않고 돈 또한 내지 않으며 그냥 마음 내키는 대로 먹고 사용해도 되는 세상은 과연 정말 천국과도 같은 유토피아일까요? 그가 올리는 영상은 점점 그의 정신 상태가 붕괴되어감을 알려주고 있는 듯 했습니다. 그는 필사적으로 이 세상에 자신만이 남은 것이 아닌지 혹은 자신이 다른 세계로 떨어져 버린 것인지에 대한 의문점을 숨길 수가 없었고 그의 불안함은 점차 영상에 그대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살아남은 사람이 있다면 자신에게 사인을 보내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킬리안은 자신의 상황에 대한 영상을 올렸고 계속해서 절망의 구렁텅이로 빠져들어가는 듯한 그의 생각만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는 킬리안은 그들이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경고했지만 우리들은 그 말을 듣지 않았고 그에 대한 벌로 자신은 여기에 빠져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는 그가 보여준 여러 기사들은 그가 마치 정말 시뮬레이션 속에 들어와 있는 것을 연상케 하듯 가상현실과 시뮬레이션에 대한 기사를 내보이고 있었습니다. 멘탈을 놔버린 듯한 킬리안은 자신이 이전에 했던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불법을 저질렀다고 실토했으며 그의 직업은 기밀에 관련된 AI 프로그래머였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거대한 기술 회사에서 일했으며 자신의 회사를 해킹하여 양자 컴퓨터에 접속하였고 그 컴퓨터에 자신의 AI 코드를 적용시켜 양자 컴퓨터를 AI화 시켰다고 합니다. 양자 컴퓨터는 상당히 빠른 속도로 진화했고 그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하고 있던 킬리안은 갑자기 지금 그가 아무도 존재하지 않는 세상에 리스폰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도중 그는 갑자기 무언가 봐선 안 될 것을 본 것처럼 흔들리는 카메라 워킹을 보여주며 누군가를 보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지난 며칠간 아무도 발견할 수 없었던 이 세계에서 처음으로 사람 비스무리한 무언가를 보았기 때문에 몇 시간이고 그 형체를 쫓아갔고 그는 그 무언가가 가게로 들어가는 것을 목격하고 그것을 뒤쫓아 가게에 들어갔지만 그 가게엔 여전히 공허함만이 가득했고 킬리안은 그의 옆에 있던 책 한 권을 꺼내 그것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가 꺼낸 책은 우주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였고 그가 현재 마치 아무도 없는 우주를 여행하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을 느끼는 것을 암시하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외로움을 느끼며 술 한 병을 챙겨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킬리안은 갑자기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안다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어째서 그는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고 생각하게 된 것일까요? 그는 도시 곳곳을 돌아다니며 여러 가지 사인을 보았고 그 사인에는 You are not alone 이라는 문구들이 거대하게 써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도시 곳곳에는 여러 가지 문구가 써 있었습니다. 킬리안이 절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방증하기라도 하는 듯 넌 혼자가 아니야. 매일 정오에 난 여기 서 있을게 등등 여러 가지 문구들이 킬리안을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듯 했습니다. 킬리안은 여러 문구에서 힘을 받아 세상을 계속해서 살아가기로 결심했으며 그는 지속해서 생존자를 찾기로 결심하고 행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다음 영상이 재생되는데 그는 숲속에서 무언가 알 수 없는 장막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장막은 마치 그를 지나가게 할 수 없다는 듯이 그곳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늘은 kilianandmaruta라고 하는 틱톡 인플루언서의 영상을 찾아보았습니다. 도대체 어떤 존재가 그를 아무도 없는 세계에 가두었으며 영상 말미에서 나온 장막 같은 것은 어째서 그를 둘러싸고 있는지에 대해서 나중에 더욱 많은 떡밥이 풀리지 않을까 싶네요. 2020년부터 올라온 그의 이야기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가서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후의 이야기는 제가 또다시 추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 더더욱 무서운 영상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